힘든 세상을 살아가느라 지친 사람들은 내가 힘들 때 나를 도와주시는 목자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정말 그런 목자가 있다고 하십니다. 오늘은 선한 목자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선한 목자는 내게 부족함이 없게 하십니다. 일 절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시를 지은 사람은 다윗이라고 합니다. 다윗은 양을 치는 목자 출신이죠. 사십 년간 유다를 다스린 왕으로 모든 존귀를 누렸지만 자기 주제를 잊지 않았던 것이죠. 자신의 연약함과 비천함을 늘 체감하기 때문에 주님이 자신의 목자라고 고백하는 거죠. 나의 목자는 하나님의 돌보심을 뜻하는 것이죠. 시편 구십오 편 칠 절에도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라고 했고, 에스겔 삼십사 장 이 절에도 이스라엘의 지도자인 왕을 목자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들은 양떼인 백성을 돌보지 않고 자기 배만 채웠습니다. 그래서 에스겔이 혹독하게 목자인 지도자를 비판한 것이죠. 예언자들은 목자의 사명을 다하지 않고 백성들을 착취했기 때문에 백성들이 이렇게 힘들게 산다고 고발했던 것이죠. 목자라면 마땅히 자기 백성을 돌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쳐야 합니다. 그러면 양들이 가르침을 잘 받고 무럭무럭 잘 자랄 것이 아닙니까? 목자가 이렇게 정성껏 양을 먹이는 것처럼 하나님은 자신의 양인 우리를 온전히 자라도록 하시는 거죠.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면 부족함이 없는 인생을 비로소 경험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좋은 것이 차고 넘쳐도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어주지 않으면 채울 수 없는 부족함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것이 인생입니다. 하나님의 집에 거하는 양이 되면 부족함이 없는 인생을 살게 된다는 사실을 명심하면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삼는 것이 어리석은 선택이 아니라 가장 온전한 선택임을 깨닫게 됩니다. 이 절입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하나님의 공급하심은 그 양도 부족함이 없을 뿐만이 아니라 그 질도 최고입니다. 주님이 누이시는 풀밭은 아직 어떤 곡식도 심지 않은 그야말로 비옥한 땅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 비옥한 땅에서 자라는 풀밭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고 합니다. 사무엘하 이십삼 장 사 절에 하나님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돋는 해의 아침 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 내린 후에 광선으로 땅에서 우미 돋는 새 풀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품에 우리를 안기게 한다, 그런 뜻이겠죠. 신명기 삼십이 장 이 절에는 내 교훈은 비처럼 내리고 내 말은 이슬처럼 맺히나니 연한 풀 위에 가는 비 같고 채소 위에 단비 같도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먹이시는 것이다라고 말할 수 있죠. 풀은 하나님의 품인 동시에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목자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당신의 가슴에 안고 당신의 말씀의 젖으로 우리를 먹이시고 기르시고 키우시는 것을 상징합니다. 풀밭은 히브리어로 데세라고 하는데 창세기 일 장 십일 절에 처음 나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를 각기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었다고 할 때 풀밭은 바로 에덴 동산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물인 아담이 아무 거리낌 없이 깊은 사귐의 교제를 가졌던 그 에덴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그곳에 누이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세상에 어떤 것에도 오염되지 않는 옥토, 그곳에서 자라나는 풀, 세상에 어떤 악도 존재하지 않는 영원한 인간의 고향인 그 에덴으로 기르시고 눕히신다는 사실입니다. 풀밭에 누이신다라고 하는 말은 양은 눈이 어두워 어디가 어딘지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양에게 풀이 많은 곳으로 인도하는 것은 목자의 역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양이 만족하도록 늘 최고의 곳으로 인도하죠. 풀이 양의 양식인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인간들의 주린 영혼을 채워주는 양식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나 일용할 양식을 규칙적으로 공급하시는 거죠. 일용할 양식을 얻기 위하여 직장이 있어야 하고, 일용할 양식을 얻기 위하여 자격증을 따야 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을 극복해야 되기 때문에 그 모든 과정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광야 사십 년 동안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시고 입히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안타깝게도 우리는 그 하나님의 누이심을 쉽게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착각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인간이 키우는 짐승 중에 양이 제일 말을 안 듣는다고 합니다. 우리는 양을 키우는 환경에 놓여 있지 않기 때문에 양에 대하여 어떤 선한 이미지만 가지고 양을 추측하는데 양은 말을 안 듣는다고 합니다. 누이시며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가 라바츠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라바츠는 좋은 단어가 아닙니다. 강제로 완력으로 눕힌다는 뜻입니다. 성경에 이 라바츠가 어떨 때 사용하는지 아십니까? 남자가 강제로 폭력으로 여자를 겁탈하기 위하여 눕힐 때, 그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너무나도 목가적인 이 시에 어떻게 라바츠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할 수 있습니까? 시인이 자신의 시 속에 단어를 고를 때 그 시어 하나를 고르기 위해서 며칠을 고심하기도 하는데 그 아름다운 목가적인 시에다가 이 라바츠라고 하는 이런 단어를 쓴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 단어가 들어가는 순간 그 시는 아예 미성년자, 독서 불가 뭐 그런 판정을 받지 않겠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너무나도 강력하게 거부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완력을 사용하여 우리를 강제로 눕힐 수밖에 없다는 뜻이 속에 들어가 있는 거죠. 하나님이 기르시는 양 같은 우리가 얼마나 말을 안 들으면 하나님의 이런 무시무시한 단어를 써서 누이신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집어 던진다는 말이겠죠. 너무나도 말을 안 듣고 딴 길로 가고 곁길로 가고 돌아서 가고 낭떠러지로 뛰어가고 이사야서 오십삼 장 육 절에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이사야는 이 양에 대한 문화에 능통했기 때문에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모두 그릇 행하고 각기 제 길로 가는 양의 습성이 예수를 믿고 주님을 따른다고 고백하고 있는 지금 우리에게도 있는 터라, 하나님이 온전히 인도하시면 하나님 이거 아닌 것 같은데요, 하나님 이거 말고 당장 내 눈에 보이는 길로 인도해달라고 기를 쓰고 떼를 쓰고 어거지를 부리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품만이 사는 길인데 세상에서 잘 나가고 내 멋대로 사는 게 행복이라고 착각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강제로라도 눈 똑바로 뜨라고, 그것이 네가 살 곳이 아니고 이곳이 네가 살 곳이라고. 아브라함이 롯과 헤어질 때도 조카 롯에게 먼저 선택권을 주었죠. 네가 가는 곳 마음대로 정하라고. 나는 네가 선택한 반대로 가겠다고. 그때 세상 관점에서 롯은 소돔과 고모라, 너무나도 보기에 좋은 물이 많고 옥토가 흘러넘치는 그곳을 택하지 않았습니까? 사람은 굉장히 내 이익에 밝고 똑똑한 것 같아도 당장 눈에 보이는 화려하고 찬란한 곳만 택하지 진정 의미 있고 뜻있는 하나님의 길을 못 알아본다는 겁니다. 인도한다는 단어가 있습니다. 목자가 양떼를 물이 있는 곳으로 이끌어간다는 말이겠죠. 물이 세차게 흐르는 시내가 아니라 잔잔하게 고요하게 흐르는 옹달샘 같은 곳입니다. 양은 적어도 하루에 한 번 정오에 물을 먹어야 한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음식과 돈이 없으면 살 수 없는 인간들 아닙니까? 거친 세상을 사느라 마음과 영혼이 지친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육신의 상처를 받고 영혼의 상처를 받고 위로받을 때도 없는 그런 것이 바로 인간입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도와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를 때도 있다는 겁니다. 주님은 이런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한 끼 먹을 수 있는 물과 푸른 풀밭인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매일매일 나를 그렇게 인도해 가신다고 하는 사실이죠. 나는 일 년 먹을 거, 이 년 먹을 거, 최소한 삼 년 먹을 거를 보장해 달라고 하나님에게 떼를 쓰지만 하나님은 너 인생은 내가 책임지니 너는 한 끼만 먹는 곳으로 내가 인도해 줘도 된다고, 한 달 네 생활을 보장한 곳으로 내가 인도해 줄 테니 나를 믿고 따라오라. 그러면 내가 앞으로 네 인생을 책임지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거부할 때 하나님 우리를 강제로 누이시더라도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이끌고 가시는 거죠. 물이 흐르는 곳에서 목을 축일 뿐만이 아니라 더러워진 몸을 씻어주시고 또 우리의 상처를 씻어 어루만져 주시는 거죠. 거센 폭풍을 헤쳐나오느라 지친 영혼들은 주님의 돌보심을 받고 비로소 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부족함이 없는 인생은 세상에 돈을 더 많이 모으는 것이 아닙니다. 더 많은 권력으로 인정을 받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삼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이 참 부족함이 없는 삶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둘째는 선한 목자는 내 영혼을 소생시킵니다. 삼 절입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다윗은 사울 왕의 탄압으로 그의 영육이 질그릇 조각처럼 말라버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다윗을 회복시켜 주셨죠. 또한 다윗은 은밀한 죄를 짓고 사망의 길로 달려갈 때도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은 다 모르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밧세바를 범하고 남편을 죽이고 그것을 속이기 위해서 한 모든 행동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하여 나단을 보내서 결국 회개하게 했고 의의 길로 인도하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먹고 사는 길로 인도해주는 하나님도 너무나도 고맙지만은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지 모릅니다. 먹고 사는 길이 어렵고 힘들더라도 이 의의 길로 가는 것만큼은 절대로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소생시킨다라고 하는 말은 돌아오게 한다, 회복한다. 하나님에게서 돌아서 나간 것을 타락이라고 하고 다시 하나님에게 돌아오는 것을 회개라고 합니다. 그런데 소생시킨다고 하는 말은 회개보다도 훨씬 더 광범위합니다. 장애를 앓던 손이 정상이 되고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이 다시 고향으로 돌아와 무너진 성전을 세우고 무너진 성을 다시 세울 때도 이 소생한다는 말을 씁니다. 어떤 것을 원래 상태로 되돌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영육을 새롭게 회복시켜 주셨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죠. 왜 우리는 계속 소생해야 할까요? 위험한 골짜기를 건너 신선한 풀을 찾아 헤매거나 인생의 폭풍에 놀랄 일이 한두 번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이러한 소생을 경험해야만 합니다. 또한 우리 주위에는 거짓 가르침을 베푸는 나쁜 목자들이 나타나 우리를 흩어버리고 지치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영적 치유와 원기 회복은 날마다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고 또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직접 사건을 통해서 인도하시거나 또한 영적 인도자들을 통해서 인도하신다고 해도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주관하고 계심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우리는 무조건 많이 가지고 높은 권력을 가지면 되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무엇을 얻더라도 그 방법이 정당하고 옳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무조건 풍족한 삶으로 인도하시지 않고 옳고 정의로운 길로 이끌어 가신다는 사실입니다. 결과만 좋다고 의가 아닙니다. 그 과정과 방법이 언제나 말씀에 어긋남이 없어야 합니다. 아무리 풍족하게 살아도 말씀에 어긋난 불의를 내가 저지르고 있으면, 그것에 기반하여 내가 살고 있다면 내 인생은 절대로 행복한 인생이 될 수 없습니다.
정의로운 하나님이 불의한 방법을 허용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언젠가는 심판이 이를 것이고 불의한 방법으로 얻으려고 하나님께 떼를 쓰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의로운 길로 천국으로 가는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왜 의로운 길로 인도하실까요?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을 걸고 우리를 대하신다고 하십니다. 선한 목자인지 나쁜 목자인지는 목자의 평판에 달려 있습니다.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해 올바른 방향으로 인도하려고 온갖 노력과 능력을 발휘합니다. 자신이 인도하는 양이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로 가는 길을 잃어버린다면 쓸모없는 목자가 되었다라고 평판을 얻게 되겠죠. 선한 목자의 표본은 바로 예수님 아닙니까? 예수님은 자기 양의 이름을 안다고 하셨고 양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마저 버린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 예수님은 당신의 양을 한 마리도 잃지 않으시는 선한 목자가 되십니다. 사 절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인생에서 만날 수 있는 모든 위험을 말하죠. 유다 산지는 이스라엘 중앙을 남북으로 가로질렀는데 좁고 가파른 협곡들과 물이 없는 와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르내리기도 힘들고 어둡고 음침하여 동굴도 많고 야생 짐승들과 강도들이 많아 강도의 소굴이 되기도 합니다. 다윗은 이 유대 광야에서 사울 왕에게 쫓겨다니느라 얼마나 힘들었는지 모릅니다. 음침하다는 어두컴컴하고 스산하다는 말 아닙니까? 사망처럼 짙은 어둠이 인생에 내려앉았습니다. 너무 위험해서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두려워서 꼼짝할 수가 없는 곳입니다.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난 다음에 부르는 노래를 감사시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신뢰시라는 것이 있는데 여전히 고난의 한가운데 놓여 있지만 하나님이 끝까지 나를 지켜줄 것이라고 신뢰하며 부르는 노래입니다. 편 이십삼 편은 감사시가 아니라 신뢰시입니다. 아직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나는 아직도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 한가운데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럴 때 부르는 노래가 바로 이십삼 편 신뢰시라고 하는 겁니다. 감사시도 의미가 있지만 신뢰시야말로 신앙인이 가장 불러야 할 노래가 아닐까요? 하나님께 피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이심을 신뢰하는 겁니다. 목자가 늘 양의 곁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위험한 곳에서도 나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삶에 필요한 양식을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이기 때문이죠. 예수님의 다른 이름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마태복음 일 장에서는 임마누엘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우리는 이 하나님의 현존을 피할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지팡이는 때리다 죽이다는 말에서 나왔는데 징계를 하는 회초리라는 뜻입니다. 막대기는 기대다 지지하다는 말에서 나왔는데 보호하고 지탱하기 위한 것이죠. 지팡이와 막대기는 하나님이 우리를 보살피고 보호하는 것을 극적으로 보여주는 도구라고 볼 수 있죠. 우리가 어려울 때 늘 참된 안위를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지팡이와 하나님의 막대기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를 만나지 않게 해주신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도 함께 해주셔서 담대히 그 골짜기를 통과하도록 하셨습니다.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셔야 합니다. 주님이 보이지 않는다고 떼를 쓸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두려움에서 신뢰로 가는 것은 내가 신뢰의 고백을 드리기 시작하는 것이죠. 한 번의 고백으로 어떻게 신뢰가 쌓이겠습니까? 끊임없이 신뢰하십시오. 시편 이십삼 편을 읽고 암송하고 선포하고 외치고 기도하는 것이죠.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보다 주의 보호가 더 강함을 믿고 내 삶을 주께 맡길 때 우리에게 다가오는 두려움을 이길 수 있습니다. 셋째로 선한 목자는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인도하십니다. 오 절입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원수들은 다윗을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로 몰아넣고 완전히 파멸시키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목자이신 주님은 가련한 양을 돌보듯 원수 앞에서 인생의 암초를 완전히 뛰어넘게 하시거든요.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라고 하는 말은 잔치집에 찾아온 손님들에게 근하게 먹도록 상 위에 온갖 징수성찬을 정성껏 차려놓는 것을 말합니다. 주님이 차려주시는 상은 육신의 회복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지친 영혼도 회복시켜 주십니다. 내 원수의 목전이라고 하는 말이 의미심장하죠. 내가 실패하고 좌절하고 절망하기만을 바라는 대적자들이 승리를 거두었다고 괭과리를 치고 북을 치고 만세를 부르기 직전에 하나님이 놀라운 반전을 허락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패배 직전에 상상하기도 힘든 승리의 반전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이러한 반전의 역사가 수없이 등장합니다. 바벨론 느부갓네살의 신하들은 다니엘과 세 친구들을 제거하려고 맹렬히 타는 풀무불 속으로 집어 던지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지켜주셨죠. 또 다니엘을 사자굴에 집어넣었죠. 그 속에서도 하나님이 지켜주셨습니다. 에스더에 등장하는 하만은 이십 미터가 넘는 장대에 모르드개를 매달아 죽이려고 했지만 결국 놀라운 반전이 일어나 자신이 그 장대에 매달려 죽게 됩니다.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죽었지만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는 놀라운 반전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 삶에도 이렇게 역전을 펼쳐주시는 분이십니다. 마귀가 승리를 자축하는 그 순간 승리의 밥상을 차려주신다는 말입니다. 원수들이 흉악한 공격을 감행해도 하나님은 모든 방법을 동원하여 그 공격을 막아주시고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하십니다.
원수의 불화살과 대포가 쏟아지는 그 한가운데서 하나님은 밥을 먹고 우리에게 안식하라고 하십니다. 쫓기듯이 급을 집어먹고 허겁지겁 먹는 것이 아니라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하나님이 만드신 온갖 진수성찬을 먹고 하나님의 극진한 보호와 대접을 받는 모습을 보여준다는 사실이죠. 원수들의 모든 공격은 물거품이 되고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보듯이 하나님의 승리를 지켜볼 뿐입니다. 기름을 붓는다고 하는 말은 주인이 광야의 먼 길을 걸어 자기 집에 온 손님에게 기분이 상쾌해지도록 올리브 기름을 다리에 붓거나 머리에 부어서 뜨거운 열기를 식혀주는 것을 뜻합니다. 이것은 자비로운 주인의 의무이자 기쁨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손님을 환대하는 주인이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오늘 본문이 말합니다. 목자이신 하나님은 삶의 모든 영역에서 우리에게 기쁨의 기름을 허락하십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기쁨을 주시지 않아. 조금이라도 하나님이 나한테 기쁨을 주셔야지. 슬퍼하고 괴로워할 일들만 연속으로 어떻게 나에게 허락하시는가 하겠지만 자세히 보시고 하나님을 의지해 보십시오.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하나님은 괴로운 그 틈바구니 속에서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숨겨놓으신 기쁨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목자이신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이 기쁨을 허락하십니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라고 하는 말은 충분히 가득 차서 더 바랄 것이 없다는 말입니다. 잔이라고 하는 말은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의 운명을 뜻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인생에 아무것도 남지 않은 빈 깡통이 될 것인가, 아니면 잔이 가득 차 흘러 넘치는 인생이 될 것인가, 이것은 나에게 달린 것이 아니고 하나님에게 달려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에게 마시기 힘든 잔을 허락하실 때도 있죠. 마시기 힘든 잔이 연속으로 올 때도 있고 힘든 잔이 연속으로 올 때 못 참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럴 수가 있나라고 하나님을 오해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십자가 형벌이라는 쓰디쓴 잔을 마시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은 이 잔만큼은 마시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지만 그 잔은 사명의 잔임을 깨닫고 끝까지 그 잔을 마시면서 순종하셨습니다. 우리가 힘든 잔이라도 그 잔을 마시는 것이 순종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세상 어디에도 없는 기쁨의 잔으로 채워주시기 위해서 먼저 그 사명의 고난의 잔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것뿐입니다. 육 절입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다윗은 깊은 묵상으로 하나님과 사귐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선하심은 토브라고 하는 말이라고 했죠. 영어로 말하면 good인데 더 정확한 표현은 이 good의 최상급인 베스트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원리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는 상태가 토브라고 하는 거죠.
아무리 세상에서 값나가고 좋으면 뭐합니까? 하나님의 창조 원리와 맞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생각에 맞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는 화려한 것을 내가 가져본들 그것은 나를 죽이는 독이 되는 것이죠. 비록 세상의 기준에 비해서 모자라는 것이 있어도 하나님이 목적하신 대로 살아가는 인생보다 아름다운 인생은 없습니다. 이보다 멋진 인생은 없습니다. 인자하심은 히브리어로 헤세드라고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끝까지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을 뜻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따르는 인생을 누가 막겠습니까? 그것도 반드시 나를 따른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른다고만 기도해도 한 시간은 기도할 수 있겠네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세심하게 살펴주시는 분이십니다. 누가 그분의 사랑을 피할 수 있겠습니까? 누구도 하나님의 진실한 사랑의 돌보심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십 대 초반에 시골에 살면서 한밤중에 가끔 들판으로 나가는 일이 있습니다. 자다가 더워서 잠을 못 이루거나 잠에서 깨면 핸드폰도 없고 티비도 없는 그 시절에 그냥 대문 밖으로 나가는 일이 종종 있는 것이죠. 어느 무더운 여름밤에도 너무 더워서 들판으로 나간 적이 있습니다. 그날은 대낮같이 환한 보름달이 온 마을과 들판을 교교하게 비추고 있었습니다. 마음속 깊이 숨겨놓은 죄라도 다 고백하고 싶은 그런 거룩한 달빛이라는 생각이 순간적으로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달빛은 나를 포근히 감싸고 위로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내가 자고 있을 때도 교교한 달빛으로 내 머무는 집을 품고 나를 품고 있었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그날의 감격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몰라. 하나님은 내 이 어려움을 몰라. 관심도 없으셔 라고 생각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달빛을 통해서 나를 품고 있고 내가 당신을 하나도 느끼지 못하고 인식하지 못할 때도 나를 붙들고 계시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다윗도 도망자가 되어 유다 광야를 방황할 때마다 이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언제나 자신을 따라온다는 것을 알았던 거죠. 여러분, 지금 내가 도망갈 일도 없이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는 대적자에게 쫓기고 있지만, 그러나 대적자보다도 한 발 더 빨리, 내가 도망치는 속도보다도 더 빨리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뒤따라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대적자들보다도 더 강하신 하나님이, 대적자들보다도 더 완벽한 준비가 되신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반드시 나를 뒤따라와 나를 지키고 보호하시는데 무엇이 그렇게 두렵고 무엇이 그렇게 절망스럽습니까? 다윗은 영원히 하나님의 집에서 살겠다고 합니다. 산다라고 하는 말은 돌아간다는 뜻입니다. 나 하나님의 집으로 돌아갈래. 내가 잘나고 못나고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인간은 자기가 잘나면 교만하고 다른 사람을 깔봅니다. 하지만 내가 못났다고 해서 열등감에 사로잡힐 필요도 없습니다. 내가 못난 만큼 하나님을 조금 더 의지하면 되니까요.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집에는 내가 필요한 모든 것이 있는데 내가 좀 더 지혜롭다고 내가 좀 다른 사람보다도 강하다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이미 내가 얻으려고 하는 것이 다 있는데 하나님이 다 준비해 놓으셨는데 내가 좀 더 강해지고 좀 더 지혜로워지면 뭐합니까? 하나님이 지혜로 하나님의 강하심으로 모든 것을 준비해 놓았는데 말입니다. 내가 좀 더 강해지고 내가 좀 더 지혜로워져서 내가 조금 더 많이 모을 거야. 내가 좀 더 많이 가질 거야. 그래서 세상에 좀 더 성공할 거야. 이런 생각으로 하나님과의 사귐의 시간을 놓쳐버린다면 얼마나 불쌍한 인생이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공급이 충만한 곳이 바로 하나님의 집이 아니겠습니까? 모든 것을 준비해 놓은 것을 상징적으로 하나님의 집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모든 공급이 완전히 실현되는 그 하나님의 집에 영원히 거하는 것이 우리의 소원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곳에서 우리와 깊은 사귐을 가지기를 원하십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죄사함을 허락하시고 회복의 역사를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의 의로운 인도를 배우고 하나님의 보호와 공급을 찬양하는 것도 바로 그곳입니다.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삼는 사람은 하나님의 집에 영원히 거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우리는 단순한 나그네가 아닙니다. 밥만 먹는 식객이 아닙니다. 그곳은 영원한 우리의 피난처이자 내 아버지의 집이자 나의 안식처입니다. 구원을 인생의 목적으로 삼고 하나님만을 상급으로 여기시며 지금 오늘을 천국으로 누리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따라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심을 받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선한 목자는 내게 부족함이 없게 하십니다. 세상에 좋은 것이 차고 넘쳐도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어주셔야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아갑니다. 부족함이 없는 인생은 세상에 돈을 더 많이 모으고 권력으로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삼는 것입니다. 선한 목자는 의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은 무조건 풍족한 삶으로 인도하시지도 않고 옳고 정의로운 길로 이끌어 가십니다. 결과만 좋다고 의가 아닙니다. 그 과정과 방법이 언제나 말씀에 어긋남이 없어야 합니다. 우리가 사망의 엄청난 골짜기를 만나도 우리와 함께 해주시기 때문에 담대히 통과할 수 있습니다. 선한 목자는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은 내가 실패하고 좌절하기만을 바라는 원수들 앞에서 놀라운 반전의 승리를 거두게 하십니다. 실패 같지만 성공하고 절망 같지만 소망이 가득 찬 반전을 허락하십니다. 우리가 일상에 지쳐 꼼짝할 수 없을 때도 기쁨으로 회복시켜 주십니다. 모든 것이 준비된 하나님의 집을 소망하며 오늘 또 주님과 함께 달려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찬양드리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어 주시면 주님께서 친히 모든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기에 어떤 것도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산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믿지 못하고 내 목자를 찾아 세상으로 나갈 때가 많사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돈과 권력을 탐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삼는 인생이 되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는 연약하고 가련한 양이오니 주님이 목자가 되어주셔서 구원의 풀밭에 누이시며 말씀의 물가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아무리 무섭고 두렵다 할지라도 주님의 보호가 더 강함을 믿고 의의 길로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 때 얼마나 무서웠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곳에서도 오직 하나님께만 시선을 고정하게 하시고 나의 모든 안위를 맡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실패하고 좌절하기만을 바라는 원수들 앞에서 놀라운 반전의 승리를 허락하시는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믿습니다. 세상의 행복이 아니라 오직 구원을 인생의 목적으로 삼고 영원히 하나님의 집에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광교우리들 교회가 내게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을 의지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여호와를 나의 목자로 삼기 위해 나의 연약함과 비천함을 모두 주 앞에 고백하며 주님만을 바라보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인도하심을 받고 열방마저 구원하는 그런 교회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